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중에는 마약 중독자가 없다. 왜 그래?
아.
다 죽었어.
네, 그러면 청소년들이 어떻게 보면 중독에 취약한데 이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이나 학교에서 어떤 일들을 해야 되나요?
네. 네. 예를 들면은 모든 국민들은 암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다 알고 있어요.
음,
자기가 경험해서 아는 게 아니죠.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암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 알아요. 그리고 암이 초기에는 증상이 없어.
네. 아, 그렇죠.
그래도 건강검진하다가 우연찮게 암세포가 하나 발견이 됐다 그래서 그걸 무시하지 않죠. 초기 암이죠. 이걸 내버려 두면은 점점점 진행돼서 말기까지 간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스스로 암에 안 걸리려고 예방활동을 하죠.
네.
그죠? 그리고 건강검진 받으면서 혹시라도 빨리 발견해서 치료하려고 애를 쓰는 거는 암에 대해서 얼마나 무서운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다 알기 때문에 그래요.
음,
자기가 경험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미리 알기 때문에 스스로 예방활동하고 하는 거예요.
음, 네.
중독도 마찬가지지.
음,
그러면은 예방활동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얼마나 무서운지.
중독이란 게 얼마나 무서운 질병인지를 알아야지.
음,
근데 그게 어떻게 시작이 되는가? 단 한 번으로 시작이 된다는 거를 알아야 돼. 왜? 아니, 한 번만 하고 안 하면 되는데 왜 그래? 근데 한 번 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이해를 해야 될까? 그 중독에 대한 이해가 먼저 선행이 돼야 제대로 된 예방활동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청소년들도 그렇고 학교 부모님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그럼 이건 막 교육이 돼야 되겠네요.
교육이 돼야죠. 근데 이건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음,
짧은 시간이라도 제대로 된 교육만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문제는 학교에서는 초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마약류 남용 예방교육이 의무화돼 있어요.
어, 아, 아, 오히려.
근데 대학은 없어. 그리고 학생들은 학교를 통해서 그런 것도 받고 교육도 받고 그다음에 인터넷 통해서 자기끼리 정보도 많이 공유하는데 어른들은 전혀 몰라.
네. 아,
남의 얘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약 중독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고 선생님도 몰라요. 그러니까 선생님과 학부모가 마약에 대해서 마약 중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애들을 어떻게 감독하고 관리를 하겠어.
음, 네. 아,
예방교육. 그래서 학부모와 선생님부터 먼저 이런 중독에 대한 이해를 하고 그 바탕으로 아이들 교육도 시켜야 된다.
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런 예방 교육이 진짜 필요한 대상들이, 물론 뭐 모두에게나 필요하지만 좀 취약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어떤 리스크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대상들이 진짜 딱 제일 우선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네. 모든 대상이 다 필요해요. 이제는 이제 뭐 너도 나도 쉽게 마약을 구할 수 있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여기 자료가 하나 있는데 보면은 이거 중앙대학교 축제할 때 이제 우리가 조사를 한번 했거든요.
네. 네.
요새는 이제 대학에 이러한 도파민 파티하자, 어?
어, 어,
전단지에 뭐 영감이 필요하냐, 액상대마 하면 된다고 합법이라는 식으로 가짜 뉴스가 이렇게 전단지가 돌아다니고 막 집단으로 막 이렇게 대학생들 동아리가 마약하다 검거된 사건도 있잖아요.
음, 음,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조사를 해봤어. 그 축제 때 대학생들 대상으로 마약에 대한 태도가 어떤가를 봤더니 마약은 위험한 걸 이렇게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경우도 7점 만점에 5점 정도 나오는데 긍정적으로 아, 마약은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그에 못지않게 4점, 2점이 깜짝 놀란 거예요.
네. 음, 네. 네.
거의 대부분이 안 좋다고 생각할 것 같았는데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군요.
그리고 마약으로 인해서 피해보는 게 많을 거다 생각하는 사람도 5점이지만 야, 그거 좋은 건데 뭐 이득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굉장히 많더라.
어, 어, 그러네.
그리고 광고도 왜 예방 광고 같은 걸 볼 때에도 그 효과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반은 또 에이, 그 아무리 해봐야 효과 없어.
네.
그리고 오히려 배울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
굳이, 노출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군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이 그러면은 이렇게 긍정적으로 마약에 대해서 생각을 할까를 봤더니 삶의 의미를 잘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들, 그 다음에 자기 통제력이 떨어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마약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좀 그렇게 이런 사람들이 중독이 될 가능성이 좀 높은 사람들이라 이런 사람들에 대한 예방 교육이 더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여요.
네. 어, 아, 음, 음, 음. 만약에 이제 한두 번 호기심에 했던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어떤 이제 진입한 사람들은 어떤 치료가 보통 이루어지나요?
우선 그 중독은 한 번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번 중독자는 영원한 중독자라는 얘기예요. 이게 불치병이라는 게 아니라 그 기억 때문에 반복하게 되는 특성이 있으니까 그 기억이 사라지지 않는 한 재발이 잘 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 기억을 없애는 방법이 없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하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주 재미난 연구가 있어요.
음,
이건 코케인 중독자들한테 이제 실험을 한 거예요.
네.
중독자 영화를 보여주면서 뇌 사진을 찍어봤더니 이거는 자연 풍경이 나오는 비디오를 볼 때는 뇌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화면이 바뀌어가지고 그 코케인하는 장면이 나오니까 그걸 보자마자 이게 반짝반짝 빛이 나죠.
음, 음,
이게 기억 장치야. 그러니까 아무 때나 약 생각이 나는 게 아니라 약물과 관련된 자극이 들어오면은 기억이 나는 거예요.
네.
생각이 나면은 우리 생각이 나면 우리 몸에 변화가 일어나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뇌 속의 도파민의 농도를 나타내거든.
네,
요때 약을 준 건데 약도 주기 전에 이런 관련된 자극이 들어오니까 기억이 나.
네.
기억만 났을 뿐인데 약도 안 줬는데도 도파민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흥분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생각이 난 건 뭐가 생각이 날까? 이 하이 이게 생각이 날 거야.
그렇죠.
이걸 찾아야 되는데 요만큼밖에 안 올라가니까 안달이 나지.
음.
그래서 어떻게든 약을 찾으려고 애를 쓰고 재발이 되는 거예요. 생각이 나더라도 이게 도파민이 안 올라가면은 재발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치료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자극을 없앴으면 좋은데 완전히 없애기는 불가능하지.
불가능하니까. 그쵸.
기억을 없애버리는데 그 방법이 없잖아.
없죠.
그러니까 반응을 바꾸는 거예요. 올라가는 걸 안 올라가게 만들려면은 올라가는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돼. 올라가는 원인은 마약 그러면 좋은 거라는 생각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좋았던 경험은 일시적인 거고 그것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인생이 망가지고 가정이 파괴되고 문제가 될지는 생각을 못 하는 거죠.
네. 음.
만약에 마약을 해서 엄청나게 피해를 본 사람들, 우리가 암을 무서워하듯이 내가 경험해보지 않아도 암을 겪은 사람들을 통해서 알게 되거나 그런 사람들을 문제를 알게 되면은 야 진짜 무서운 거네 알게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야, 마약 생각이 났을 때 아 무서운 게 먼저 생각이 나면 안 올라가지.
음. 그러면 치료에는 그런 어떤 반응을 바꾸는
반응을 바꾸는 게 치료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 뇌에는 보상 회로라는 게 있어가지고 거기에 도파민이 증가하면 기분이 좋게 돼 있어요.
네. 네.
그게 바로 이 보상 회로라는 거예요. 여기.
그쵸. 예.
이게 왜 만들어진 거냐면은 이게 생존과 관련 있는 거예요.
예. 예.
우리는 어떤 행동을 반복해야 살 수가 있잖아.
음. 네.
배고프면 먹고 싶어지고 먹으면 만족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계속 먹게 되니까 사는 거죠. 또 성관계를 해야 수정이 돼서 번식이 되듯이 그래서 자꾸 하게 만들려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거든.
음.
그래서 여기를 보상 회로라 그래요. 보상이 주어지니까 계속 반복한다.
음.
중독은 여기에 도파민을 과도하게 높이는 물질이 있어요. 그게 마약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내가 아무리 기분이 좋다 300개 느꼈던 사람인데 마약을 하니까 막 500개, 1000개를 느꼈다 그러면 한 번 느낀 그 느낌은 잊을 수가 없잖아.
음. 음.
자꾸 재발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게 계속되는 게 아니라 망가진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보상회로가 파괴돼요.
음. 음.
나중에는 마약을 해도 재미가 없어져. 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 거예요. 이게 뭐냐면 평상시에 내가 일상생활에서 즐거움, 쾌감이나 기쁨이나 행복감 느꼈을 때는 도파민을 300개 썼는데 마약을 하니까 500개가 왕창 나와.
네.
이걸 잊을 수가 없는 거야.
아.
이게 기억에 저장이 돼서 평생 유지가 되는데 이것만 주는 게 아니잖아요. 파괴가 된단 말이에요.
리셉터가 좀.
그러니까 점점 파괴가 돼서 말기 되면은 도파민이 다 파괴돼가지고 나올 도파민이 없어. 마약을 해도 재미가 없죠. 그럼 할 필요가 없는데 중독이 되면 계속해요.
음. 나올까 봐.
왜냐하면은 이때 말기 때 마약 그러면 생각나는 게 이거 생각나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혹시나 하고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하기 전에는 막 500개 나올 기대감 때문에 막 흥분되고 긴장이 되는데 막상 하고 나면 아무런 느낌이 없지.
안 나오고.
바로 후회해요.
이 상태가 되면은 그냥 기본적인 행복감도 못 느끼는.
못 느끼지.
그러니까요.
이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하나는 재발하는 이유가 말기 때 되면 다 파괴돼서 재미도 없는데 왜 하냐면 예전에 느꼈던 쾌감을 잊을 수가 없어서 그걸 찾을까 하고 하는 거야.
음, 네.
근데 못 찾잖아 이제. 그럼 포기가 되면 되는데 두 번째 이유는 이게 힘든 거지.
네.
일상생활이 도파민이 파괴되니까 아무런 재미가 없지. 뭘 해도 낙이 없잖아.
음, 네.
이걸 탈출할 방법이 없지. 그러니까 이걸 잊어버리기 위해서 도망가기 위해서 또 마약을 하는 거야.
음,
순간적으로 잊을 수 있잖아. 일시적인 도피죠.
음,
중독자의 뇌 파괴가 되는 데가 빨간 데가 파괴가 많이 되는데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 보상 회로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보상 회로는 쾌감 중추라 그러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곳이잖아.
네. 음, 아,
오히려 거기가 파괴된다. 그러니까 마약이라는 건 뭐야? 일시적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데 결국에는 평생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곳을 망가뜨리고 있는 거야.
음,
이걸 알 수도 없었어. 알지도 못하고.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그렇네요.
이제는 완전히 이걸 알게 되면은 야, 이건 속임수구나.
음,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내가 평생의 즐거움이 망가지는 것도 모르고 있는 거야. 얼마나 어리석은 짓이야. 이걸 알게 되면은 예방할 수 있지.
청소년기에는 훨씬 취약하겠네요.
몰랐지. 청소년기 왜 취약하냐면 뇌가 발달하잖아.
그러니까요.
이제 발달해서 사춘기 때 절정에 이르렀다가 한 25살까지 뇌가 발달한다 그러거든.
음, 음.
근데 파괴가 일찍 시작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뇌가 발달하는 과정 중에 파괴가 시작이 되니까 뇌가 자연적으로도 하루에 5만 개 내지 10만 개의 뇌세포가 죽는다 그러거든.
펑션 떨어지고. 네, 그렇죠.
자연적으로. 그런데 이런 마약류를 하게 되면 파괴가 더 심해지니까 문제가 더 빨리 나타나지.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노인네들 중에는 마약 중독자가 없다. 왜 그래?
아, 아, 그럼 그 조기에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네요.
다 죽었어. 그렇죠. 모든 질병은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면 빨리 좋아지는 거야.
네.
중독도 마찬가지.
특히나 여기는 확 떨어지니까 떨어지기 전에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럼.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한 번 중독자는 영원한 중독자라는 건 불치병이라는 게 아니라 예방을 잘하고 재발하지 않도록 관리하고 예방을 잘하면은 얼마든지 더 잘 살 수 있는 거야.
응, 응, 응. 네, 그쵸. 어,
당뇨 환자가 관리를 잘하면은 일반인보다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네, 네,
그 사람은 항상 다이어트 신경 쓰고 항상 운동하고 병원에 자주 가고 그러니까 다른 병이 생겨도 빨리 발견이 되고 빨리 치료될 수 있듯이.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중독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모든 끈이 다 끊어져.
음, 음,
가족도 떠나지, 친구도 없어지지, 일도 못하게 되지, 건강 나빠지지, 정신병 생기거든.
음, 음. 그쵸.
모든 뇌에 도파민이 과도해지면 정신병이 오잖아요.
그쵸. 사이코스.
지금 정신병 치료약은 뇌에서 도파민 떨어뜨리는 약을 쓰잖아. 근데 마약류라는 건 도파민을 높여주는 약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보상이 일시적으로 높아지면 좋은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정신병을 만드는 약이지.
맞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마약류에 중독이 돼서 살인도 하고 폭력도 하고 자살하고 죽고 문제를 일으키는 거야. 그 치료라는 건 이 약만 끊는 게 아니라 이 끊어진 관계를 다시 다 이어줘야 되는 힘든 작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도 안 하도록 예방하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다.
음, 음.
중독이 되는 사람의 특징이 뭘까 이걸 보는 거예요.
치료.
그러니까 중독되는 사람들은 법을 두려워하지 않죠. 예를 들면 일반인들은 만에 하나만 걸려도 무섭잖아.
음, 네.
10,000번 중에 하나 걸리는 것도 무서워서 야 불법이니까 안 해. 그리고 아무리 좋다 그래도 안 하지.
음, 음, 네.
근데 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불법인지 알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불법인지 알고 왜 해? 걸릴 줄 알고 하는 사람은 없다.
음,
막 안 걸리고 몰래 하면 되지. 그러니까 만에 한 번 걸린다 그러면 그걸 거꾸로 보는 거예요.
음,
10,000번 중에 9,999번 안 걸리니까 안전하잖아 그러고 하는 거예요.
확률을 잘못 평가.
그렇죠. 그러니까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는 간단히 보면 법을 잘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차이.
음,
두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이 안 돼요.
음,
나중에는 약을 하다 보면 남들 다 일할 때 혼자 자고 있고 남들 잘 때 혼자 깨 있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생활이 불규칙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치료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규칙적인 생활하는 거야.
음,
정상적인 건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나서 같이 밥 먹고 같이 일하고 같이 노는 거거든.
아,
그래서 규칙적인 생활이 굉장히 중요해요. 치료에 있어서. 세 번째는 책임감이 부족하잖아.
음,
부모하고 일이 구간에 일단 나부터 좋아야 된다 그러고 딱 한 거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재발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전보다 책임감이 강한 사람으로 변해가야 돼요.
음,
그래서 치료는 책임감이 좀 더 강한 사람으로 바뀌어가도록 도와주는 거야.
어,
또 하나는 뭐냐면 정직하지 않죠.
음,
왜냐면 탁월한 거짓말쟁이 아니지만 약을 몰래 해야 되니까 거짓말 해야 되고, 그 들통날까 봐 또 거짓말 하듯이 나중엔 거짓말 홍수 속에 살게 되니까 아무도 자기 말을 믿어주지가 않아요.
네, 네, 음, 음, 음,
우리 환자들이 제일 고통스러워하는 게 이거야. 이번에 치료받으면서 너무 이제 진정으로 약을 끊고 싶어가지고 가족들한테 나 진짜 약 끊을 거야 그랬더니 가족들이 믿어주질 않는 거야.
네. 안 믿으니까 계속.
왜냐면 옛날부터도 안 한다 그러고 또 하고 반복해 왔으니까 콩으로 믿을 수 있다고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래서 누구보다 정직하게 살고 책임감 있고 규칙적이고 규범적인 삶을 살아가는 게 치료 방법이에요.
네. 그럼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런 것들이 되려면은 가족들의 역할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게 좀 한 구성원으로서 좀 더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또 중요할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부모도 이 중독의 개념을 좀 알고 나서 이해가 돼요.
그렇네요.
애가 그걸 뭐 중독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거든.
네.
어쩌다 호기심에서 한번 해봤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 반복하게 되는 병에 걸린 거거든.
네.
근데 병에 걸린 아이를 비난하고 야단친다 그래서 병이 좋아지면 얼마나 좋아.
음, 그렇죠.
근데 반발심만 생기지, 그렇게 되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질병을 알았을 때는 치료를 도와주고 지지해 주듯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거를 지지해 주는 부모들의 태도가 중요하죠.
음, 중요한. 저는 그 중독 이제 치료를 이제 인지행동 치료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도 다른 어떤 질환보다 조금 쉽게 낫지는 않는다 또는 조금 어렵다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인지행동 치료가 중독에서 효과적이라고는 되어 있잖아요.
예. 거의 기본 치료예요.
예,
이제 우리가 인지적 오류를 바로잡아가지고 그거를 훈련해서 꾸준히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게 인지행동치료 아닙니까?
네.
중독도 마찬가지지. 중독이란 질병의 개념을 몰랐단 말이에요. 이거 한 번만 하면 되지 뭐 이래도 됐는데 이게 아니구나.
음,
한 번 하면 자꾸 반복될 수밖에 없고 이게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미리 다 알고 그래서 그걸 이겨낼 수 있도록 내 자신을 관리하는 방법을 꾸준히 이제 유지해 나가는데 이게 혼자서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그거를 치료해주는 상담자나 치료자가 있을 때 훨씬 효과적이죠.
네.
방법도 쉽게 알 수 있고 그래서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오류도 바로잡아가고 그거를 올바르게 꾸준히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거거든. 근데 사람은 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어떤 그런 것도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려요.
음.
근데 그 피해에 대해서도 잊어버리는데 이 좋았던 기억은 뇌 속에 각인이 돼 있어가지고 그건 깨지 유지가 되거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초심을 잃어버리고 또 그 생각 때문에 재발할 경향이 높아요. 그래서 이런 초심을 잃지 않도록 꾸준히 유지하고 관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지금 마지막으로 이 중독과 맞닿아 있는 뭐 중독에 어떻게 보면 접해져 있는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그의 어떤 가족분들이나 아니면 관련된 어떤 분들에게 마지막 어떤 뭐 제언과 같은 한마디 있으실까요?
음, 네. 중독은 치료를 통해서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음,
근데 중독은 딱 한 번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도 안 하도록 예방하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중독의 질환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왜 반복될 수밖에 없는지를 이해해서 예방교육도 하고 치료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